이루하 5장 도덕성을 갖춘 군주의 모범적 행동. 맹자에는 맥락이나 내용에서 비슷한 구절도 있고 어떤 경우는 축약 형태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군주의 인과 의를 강조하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그렇습니다. 군주가 어질면 어질지 않은 일이 없고 군주가 의로우면 의롭지 않은 일이 없다. 인의의 도덕적 자질을 지닌 군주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앞서 살펴보았던 이루상 20장의 내용과 비교해 볼까요? 군주가 등용했던 인물을 하나하나 모두 탓할 수 없으며 군주의 잘못된 정치를 일일이 흠잡을 수 없다. 오직 큰 덕을 갖춘 대인이라야 잘못된 군주의 마음을 바로잡을 수 있다. 군주가 어질면 모든 일이 어질지 않음이 없고 군주가 의로우면 모든 일이 의롭지 않음이 없으며 군주가 올바르면 모든 일이 바르지 않음이 없을 것이니 한번 군주의 마음을 바로잡으면 나라가 안정될 것이다. 우리가 이미 앞서 살펴보았던 내용은 인재 등용이나 정치 운용에서 군주의 잘못된 마음을 바로 잡는다는 데 초점이 있었고, 여기서는 다만 군주가 지녀야 될 자세를 포괄적으로 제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인의에 기반을 둔 군주의 모범적 행동은 맹자의 일관된 주장이었습니다.